지금 엔진오일 갈러 왔습니다. 더 가도 돼. 조금 남았어.
더 올리면 이따가 내려갈 때 올라서 내려가니까.
아, 엔진오일 갈러 카센터 왔는데요. 금호 타이어, 타이어 프로. 이게 캠핑카가 이게 높아서 일반 예, 카센터 이게 지붕이 천정이 낮은 데는 어, 엔진오일 갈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정이 높은데, 여기 새로 생긴 데는 천정이 좀 높죠? 새로 지은 데, 예, 이런 천정이 높은데 이런 기계, 리프트 기계가 저렇게 저런 신형이 있는데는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엔진오일 갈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일반 카센터 가면 작은데, 일반 카센터 오래된데 이런 데 가면 엔진오일 갈기가 아마 힘들 겁니다. 안, 안 해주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데로 와서 엔진오일 갑니다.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이고요. 음, 그냥 이렇게 똑같습니다. 어? 봉고, 그 저기 엔진을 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단지 이제 이렇게 리프트를 이렇게 올릴 수 있, 있는 곳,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죠. 음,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 차도 엔진오일 간 거야?
저거요?
어.
네.
저거랑 이거랑 똑같지 않아? 어. 아, 그걸 찢어서 하는 거야?
안 그러면 우리 불 넘치니까 뺄 때.
어, 그렇구나. 그게 돌려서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돌려서 빼죠, 나중에는.
아, 했는데, 아, 넘치니까?
근데 오일이 넘치니까. 예.
지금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어때?
칠천 킬로미터?
어? 저 색깔이?
괜찮은데?
괜찮아?
예.
어? 두 군데네? 빼는 데가?
저거는 오일 필터.
필터고.
얘는 엔진을 해주니까 오일통 두 개 돌리는 게.
아, 저쪽은 필터고 이쪽은 저거 통. 야, 안에 하부 어때? 저기 뭐 녹슬고 이런 데 없지?
좀 더 봐드릴게요, 내가.
음. 그게 저거야? 에어 필터?
네, 예, 그래서.
와, 더럽네. 에어 필터.
에어 필터가 여기서 빼는 겁니다. 지금 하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깨끗하죠? 아, 엔진오일, 아, 죄송인데, 아, 여기, 여기 outrigger. 이걸 이렇게 내려, 내리면, 드릴로 여기를, 드릴로 해서 슉 돌리면 이게 내려갑니다. 내리면 이게, 어, 차가, 어, 좀 울-, 울렁울렁 거리는 게 없습니다. 딱 고정을 시켜줘요. 그래서 장박할 때는 요걸 내립니다, 보통. 음, 스페어 타이어 두 개가 들어있죠. 있고, 요게, 아, 베바스토. 요게 이제 에어 히터입니다. 에어 히터. 뜨거운 바람 해주는 에어 히터고, 요게 청수, 청수를 빼는, 청수 빼는 밸브. 자, 보이죠? 스페이서 골드 색깔. 그리고 여기, 여기 스프링이, 판 스프링이 둘, 넷, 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저거 에어, 저기 쇼바도, 먼로 쇼바가 들어가 있고, 오. 네. 또 보여드릴 게, 음, 요게 이제 오수 밸브고, 어, 예, 이게 이렇습니다. 뭐 트럭 뭐 밑에 부분은 이렇게 판으로, 그죠? 되어 있어요. 어, 여기가, 요게 주행 충전, 주행 충전 저기에요. 여기가 휴즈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그리고 또 뭐, 어, 밑에는 여기는 뭐 똑같고, 큰 차이 없네. 앞에 부분은 큰 차이 없고, 여기도 뭐 큰 차이 없죠? 어, 여기가, 요게 저거네요. 보일러. 보일러의 매연 배출구. 이게 매연 배출하는 거고. 여기 보이시죠? 요게, 어, 받침, 발받침인데 여기가, 어, 용접을 이렇게, 이게 예전에 한번 떨어져 가지고 용접을 튼튼하게 했을 겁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스페이서 이렇게 있고, 음.
하하. 예. 아이고. 얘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하죠? 음. 타이어 프로입니다. 여기가 충주 안림동에 있는 타이어 프로예요. 충주 안림동에 타이어 프로. 전화번호 저기 보이죠? 팔오오에 공구오일, 빵꾸오일. 아, 뒤에서 보니까 엄청 커 보입니다, 차가. 거대한 차 같아요. 네, 마칩니다.